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 울지 말아요.
이미 와버린 이별인데
오, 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
슬퍼 울지 말아요.
어휴.
나훈아 선생님이 부르신 거를 꽤 여러 번 모니터를 했어요. 그 가사 자체가요, 너무 슬픈 노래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래, 어디 한번 슬픔의 늪에 한번 빠져보자.
오.
그렇게 해석했어요.
눈물을 감추어요. 눈물을 아껴요.
숨쉬네, 숨쉬네.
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움인데 무시로 무시로 그리울 때 그때 울어요.
Baek Ji-young! Baek Ji-young! 됐어!
여자 나훈아다, 여자 나훈아.
이름 바꿔 백훈아로. 백훈아에 백훈아.
굉장히 오랜만이에요.
코트를 딱 입고.
천구백팔십 년대 한국으로 돌아가서 그때 어느 선술집에서
음.
오.
아, 근데 너무 정말 정말 좋았어요.
다음 회차에 헤어질 사람들이 많네요, 그죠? 예.
저도 저 노래 들으면서 개인적으로 푹 빠졌는데 어우, 도저히 못 놔주겠는데요?